깜짝 파티! 음, 빠라바라바 두비두비두.
버블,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응? 오늘 기분 아주 최고 일 등 특등이야, 나비. 그런데 무언가 빼먹은 기분이란 말이지. 크로미, 넌 알아? 내가 오늘 뭘 잊어버리고 있는지. 응? 응? 아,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응? 오, 아이스크림 쌍둥이가 오셨어. 칩님, 코코님, 싱그레랑 방그레 또 찾아주셨군요. 반가워요. 즐거움이 톡톡 터지죠. 초코 스프링클을 뿌린 아이스크림을 준비해놨답니다.
네, 버블은 아주 배려심이 깊지요. 자, 오늘 준비한 것들도 많으실 테니 어서 방으로 올라가.
엘리베이터로 가실까요? 위치로! 어, 어? 어디 가셨지? 나비, 손님들 못 봤어?
아, 아니요. 같이 갔잖아요?
아, 호텔에 들어오신 지 오 분 만에 손님을 잃어버리다니! 무슨 약속이 있으셨나? 아, 이런, 내가 정말 뭘 잊어버렸나 봐.
걱정할 거 없어요. 손님도 많지 않으니 내가 다 처리할게요. 가서 좀 쉬어요.
쉬라고? 지금 손님들이 없어졌는데 내가 쉴 수가 있겠어? 손님들부터 찾아야 해. 가자, 크로미. 응?
나비님 말대로 만든 버블 케이크예요. 머리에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올렸죠. 컵케이크도 예쁘게 꾸미고 또 음, 시럽을 더 뿌려야겠군. 버블님이면 어떡해요?
안녕, 캔디님. 칩과 코코님을 찾는데 혹시 보셨어요? 음, 음, 아. 오, 아, 오, 오, 컵케이크? 어, 어, 빙그레잖아. 근데 오늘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음, 들러줘서 고맙다고? 그거 이상하네. 어, 그걸 잊어버렸네. 오늘이 바로 컵케이크 축제의 날인가 봐. <laughs> 내가 컵케이크 만들 때 필요한 초코칩을 준비해뒀지. 음.
버블, 잘 왔어요. 어, 수영장 썬베드에 이걸 올리면 어떨까요? 편해 보이는데.
나 시간 없어. 컵케이크 축제 준비해야 해.
음. 음?
음.
플로리나, 튤립으로 하면 어때요?
어? 어? 아, 트위스트 목소리다. 어? 어? 아, 플로리나님, 트위스트 목소리가 들리는 거. 우와, 꽃장식이 예쁘네요. 근데 엄청 많네요. 혹시 맞다, 꽃 박람회가 있죠? 그쵸, 맞죠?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요. 트위스트한테 정원에서 예쁜 장미를 꺾어오라고 할게요. 어?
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아니, 어떻게 꽃 박람회를 깜빡할 수가 있지? 컵케이크 축제도 대체 나 왜 이러지, 크로미? 손님들 실망할 텐데. 안녕, 나비. 트위스트 봤어?
저기 트위스트 아니에요?
아!
어, 아닌가?
무슨 일 있어, 나비? 오늘 좀 이상하게 구는데.
내가요?
음.
이상해요?
어?
오, 트위스트예요.
아, 고마워, 나비. 가볼게. 트위스트, 기다려. 정원에서 장미를 가져와야 해.
어.
어? 뭐지? 누가 파티라도 여는 중인가? 아, 이런, 벌써 콘서트예요? 아, 트위님, 모니님, 노바님, 콘서트에서 같이 공연하기로 했죠. 그게 오늘인지 몰랐네요. 아, 그걸 어떻게 잊었지? 내가 기억력 하나는 정말 좋은데 특히 손님들에 관해선 더더욱. 아, 걱정 마세요. 음향 장비도 확인하고 손님도 초대할게요. 전단지도 붙일 거고 또... 아, 벌써 했다고요? 손님 초대, 음향 장비, 전단지도? 어, 그래요. 그렇다면 전 갈게요. 연습 계속하세요. 음, 이해가 안 돼. 오늘이 컵케이크 축제나 꽃 박람회나 콘서트일 리가 없는데. 중요한 행사 세 개를 다 잊었을 리 없어. 안 그래? 호텔 행사는 주로 내가 다 준비하잖아. 응? 응?
음?
어, 어, 뭔가 아주 수상해. 나비의 행동도 수상하고. 가자, 크로미. 이 미스터리를 파헤쳐보자고. 음. 아. 크로미, 이리 와. 아, 분명히 뭔가 꾸미고 있어. 이제 스파이 작전이다. 음. 다들 어디 가는 거야? 이 버블 호텔에서 내가 모르는 행사가 열릴 리가 없는데. 음. 뭐해, 크로미? 이리 와. 음. 음. 분명히 내가 도울 방법이 있을 거야. 어, 어, 꽃 박람회든 아님 뭐든. 뭘 하지? 뭐가 빠졌지? 그렇지. 아하. 파티에는 멋진 장식이 필요하잖아. 버블 파워를 쓸 시간이야. 응? 응? 어? 버블 매직 bubble up. 응? 응? 아. 예쁜 버블 장식지. 어, 저기 얘들아, 안 돼, 이리 와. 그리 가면 안 되지.
어?
<laughs> 이크, 내 버블 거품들이 파티를 다 망쳐버렸네. 어쩌지?
버블?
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난 그냥 돕고 싶었을 뿐이야. 호텔 행사는 항상 내가 준비해왔잖아. 나비는 혼자 잘 처리할 수 있다고 했지만 보고만 있을 순 없었어. 내가 다 망친 거지.
그렇진 않아요. <laughs>
생일 축하해요, 버블.
생일? 아, 그걸 깜빡했던 거구나. 바로 내 생일. <laughs> 잠깐, 그럼 이 모든 걸 날 위해?
맞습니다.
그럼 오늘 행사는 없구나. <laughs> 그걸 몰랐네. 깜짝 생일 파티였어.
생일 파티. 정말 감동이에요. 와, 아깐 정말 네 도움이 필요 없나 싶어서 마음이 아주 좋지 않았는데. <laughs> 근데 이제 엄청 행복해요.
한 가지 더요. 버블의 생일 케이크.
진짜 버블 케이크네. 고마워. 아, 너무 신난다. 어? 어? 아, 고마워. <laughs> 같이 안을까요? <laughs>